이제 이어지는 다음 무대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laughs> 자, 이분은요, 미스터 트롯에서 첫 등장부터 그 진가를 발휘하며 정말 단숨에 빠른 시간에 많은 사람의 사랑을 독차지한 분입니다. 이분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또 마치 옛 추억에 빠지는 듯한 그런 감동을 주는데요. 이분 굉장히 우리 모두 다 알다시피 겸손하고 따뜻하고 또 얼마나 또 다정해요. 그쵸? 그런 따뜻한 마음이 또 진솔한 마음이 노래에 또 그대로 묻어나와서 우리 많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TV 보니까 이분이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시더라고요. 각종 예능에서 전천후 MC로도 큰 활약을 하고 있는 발방인 가수입니다. 맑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울려주는 트로트계의 아이돌 이찬원 씨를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자, 오늘 성주 빈골체육관 가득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비가 오고 봄바람이 싸늘하네요. 지나가는 내 기억도 흘러가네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우리의 봄날 이젠 스쳐가고 있죠. 살다 보면 언젠가는 마주칠까요? 행복했던 추억으로 간직될까요? 흠뻑 젖은 이 마음을 어찌할까요? 나에게 답을 주세요. 내 인생에 아무것도 무섭지 않던 단단한 사랑인걸요. 저 하늘에 빛이 나는 별들 아래서 다시 고백할게요. 당신과 함께 있다면 내 인생은 주연일 거야. 하루하루 명작을 써내려가요. 내 사랑 사랑해요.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성주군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함성! 한 번 더 박수 함성! 그대 떠난 새벽날은 어둑하군요. 지저귀는 새소리도 하나 없어요. 떠나가는 그댈 알고 그런가 봐요. 그대 어디로 갔나요? 어두워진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밤구름에 가린 달이 그대 같군요. 보이지 않는 저 달을 보고 있다면 나를 더 올려주세요. 내 인생에 아무것도 무섭지 않던 단단한 사랑인걸요. 저 하늘에 빛이 나는 별들 아래서 다시 고백할게요. 당신과 함께 있다면 내 인생은 주연일 거야. 하루하루 명작을 써내려가요. 내 사랑 사랑해요. 우리 둘이서 끝내 명작을 써요. 영원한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야, 이곳 빛고을 운동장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오늘 성주 국민 여러분들과 지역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성주 여름서리 콘서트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성주 여름서리 콘서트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원하게 무대를 즐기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이번 여름 아주 시원하게 잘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까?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성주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인근 지역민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들, 앞선 무대 우리 윤서령 씨와 김희진 씨 두 자매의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네! 제 무대가 끝나고 또 엄청난 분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아주 조각같이 생긴 분이 기다리고 있어요. 장민호 씨의 무대까지 끝까지 함께 즐겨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무대도 여러분들께서 함께 호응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계속해서 두 번째 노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는 제 노래 가운데에 시절 인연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생겼다!
사랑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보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랑 두지 마세요. 이게 또 라이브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이로 인해서 이찬원이는 절대로 립싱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잠깐 음향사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게 바로 라이브의 묘미예요. 그쵸? 우리가 이렇게 신나는 이런 콘서트를 함께 즐기다 보면 이런 재미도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내가 보니까 날씨가 좀 더워가지고 음향기기도 더위 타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여러분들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시절 인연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역시 이찬원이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래요, 울지 마세요. 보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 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보는 인연 갖지 마세요. 내가 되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래요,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써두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보는 인연 갖지 마세요. 내가 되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새로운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두 번째 노래 시절 인연 보내드렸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사고였어요. 그쵸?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실 전국 활도의 여러 행사, 여러 공연들을 다녀보면 가끔씩 실제로 이렇게 날씨가 더울 때 음향 장비도 같이 더위를 먹어가지고 <laughs> 이런 사고들이 날 때가 있는데 오늘 또 이 행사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 이 행사 또 주최하시느라고 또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이병환 군수님, 정의용 의원님을 비롯해서 오늘 주최 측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곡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함께 할 텐데요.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이 분위기 이어서 이번에도 잔잔한 노래 여러분들과 한 곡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제가 발매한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 하늘여행이라는 곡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이 세상 떠나는 까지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수없이 맞이했던 이별의 순간들 하고 또 해도 아픈 것이 이별인 것을 내 이별의 그 순간도 두렵겠지만 당신의 사랑 안에서 꽃이 피고 꽃이 지고 눈 내리고 눈이 녹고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지나온 그 세월을 돌이켜보면 즐거운 인생 아니었나. 따스한 바람이 우리를 맞이하는 날 함께 하늘 여행 떠나요. 인생의 황혼길을 함께하면서 인생의 마지막을 함께하면서 지나온 그 세월을 뒤돌아보니 참으로 행복해서 떠나. 해가 뜨고 해가 지고 비가 오고 비 개이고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함께한 그 세월을 돌려보면 황홀한 인생 아니었나. 저 멀리 하늘이 우리를 함께 부를 때 우리 함께 떠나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세 번째 곡으로 하늘여행 보내드렸습니다. 어떻게 괜찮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성주 여름서리 콘서트에 즐겨주시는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 성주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참외를 빼놓을 수 없죠? 이 성주의 참외가 알이 굵고 영양분도 높고 당도가 높다고 해서 전국 참외 유통량과 출하량의 무려 70% 이상을 이곳 성주가 맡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참외만 알고 계시지만 참외뿐만 아니라 저쪽 수륜면 쪽으로 가면 쌀도 유명하고 사과도 유명하고 저쪽 벽진으로 가면 수박도 유명해요. 이렇게 더운 여름날 수박 먹고 사과 먹고 참외 먹으면 얼마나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까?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성주 참외 만세! 그리고 여러분들 제 고향이 어딘지 아시죠? 제 고향이 여기 바로 성주 옆에 대구예요. 그쵸? 그럼 저는 어린 시절 학창 시절 때 여름만 됐으면 여기 포천계곡에서 살았어요. 내가. 성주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 포천계곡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곳 성주가 낙동강의 줄기 따라서 가야산의 정기를 받아서 얼마나 살기 좋은 곳입니까? 맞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우리 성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또 아름다운 고장, 살기 좋은 고장 성주 많은 방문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성주를 위해서 박수와 함성! 나만큼 성주 잘 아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분위기를 좀 바꿔서 여러분들과 신나는 무대, 흥겨운 무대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운 사내라는 곡 다들 알고 계시죠? 함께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다음 곡 미운 사내 함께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 자, 다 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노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후회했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자, 다같이 미운 사내야. 함께 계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그게 왜 여기 있냐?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며 사랑한다 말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후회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자, 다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다같이. 우리 성주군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사랑하는 성주야. 이거 꽃핀 친구가 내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저기 일어서 있는 아, 성토 같아. 제 고등학교 동창인데 아마 지금 제가 알기로는 어머님이 고향이 성주분이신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랑 아주 절친한 친구인데 왔는지 몰랐는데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카메라 잡혔군요. 아유, 정말 참 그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저 친구랑 저랑 그 추억을 좀 얘기하자면 네가 연예인 되네, 내가 연예인 되네, 네가 연예인 되네. 저 친구도 꿈이 연예인이고 저 친구도 이제 꿈이 연예인이었거든요. 결국 내가 연예인이 됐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미운산에 아주 흥겹게 신나게 즐겨봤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 순서 뒤에 누가 기다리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진짜 장민호 실물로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 아주 조각으로 빚어낸 것처럼 배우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이 뒷무대 여러분들 장민호 씨의 무대도 신나게 즐겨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제 준비한 마지막 노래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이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어떤 노래입니까? 여러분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 진또배기 이곳 별골 운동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 이 운동장이 떠나가도록 여러분들 함께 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성주군민 여러분들의 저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노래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성주군민 여러분, 인근 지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정말 마지막 노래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세요. 고맙습니다.
한 번 더! 신도백! 신도백! 신도백이! 신도백이! 오늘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다 같이 하이야 히 하이야 히 하이야 히 하이야 띠리띠리 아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다 같이 마지막 신도백 신도백 신도백이 신도백이 아야리야 아야리야 아리야. 아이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성주군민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이찬원 씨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